노르웨이의 겨울 눈밭에 나타난 수많은 벌레들의 정체는? 노르웨이의 혹한 겨울 눈으로 뒤덮인 땅에서 벌레들이 나타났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줍니다. 따뜻한 계절에만 활동하는 것으로 알려진 벌레들이 어떻게 혹한의 겨울을 버티고 눈 위에서 모습을 드러낼 수 있었을까요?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기후변화와 생태계 변화에 대한 심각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1. 겨울 눈밭의 벌레들, 그 정체는? 눈 속에 사는 곤충들. 눈 속에서 발견되는 곤충들은 대부분 매우 작고 눈에 잘 띄지 않는 종류입니다. 눈벌레. 톡톡 튀는 특징적인 움직임으로 유명한 눈벌레는 극지방과 고산지대의 눈 속에서 흔히 발견됩니다. 눈송충. 작은 거미류로 눈 속의 미생물을 먹고 살며 겨울철 눈 속에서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눈파리. 파리의 일종으로 겨울잠을 자는 곤충이나 작은 동물들을 잡아먹습니다. 겨울잠에서 깨어난 곤충들. 일부 곤충들은 겨울잠을 자다가 따뜻한 날씨에 잠시 깨어나 활동하기도 합니다. 나비. 일부 나비종은 성체 상태로 겨울잠을 자고 따뜻한 봄날에 잠시 깨어나 꿀을 빨기도 합니다. 벌. 벌 역시 겨울잠을 자지만 따뜻한 날씨에 잠시 밖으로 나와 활동할 수 있습니다. 인위적인 환경 변화로 인한 이동. 도시화. 도시의 열섬 현상으로 인해 주변 지역보다 온도가 높아지면서 곤충들이 도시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 지구 온난화로 인해 겨울철 기온이 상승하면서 곤충들의 활동 기간이 길어지고 서식 범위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2. 겨울 눈밭에 벌레들이 나타나는 이유. 기온 상승. 지구 온난화로 인해 겨울철 기온이 상승하면서 곤충들이 활동하기에 적합한 환경이 조성됩니다. 먹이 증가. 눈이 녹으면서 다양한 미생물과 식물이 생겨나 곤충들의 먹이가 풍부해집니다. 서식지 변화. 도시화와 산업화로 인해 곤충들의 서식지가 파괴되면서 새로운 서식지를 찾아 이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3. 겨울 눈밭에 벌레들이 미치는 영향. 생태계 변화. 곤충들의 생태적 지위 변화는 다른 생물종에게도 영향을 미쳐 생태계 전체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농업 피해. 해충의 발생 시기가 변화하면서 농작물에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질병 전파. 곤충을 매개로 하는 질병이 확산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4. 앞으로의 연구 방향. 기후변화와 곤충의 상관관계 연구. 기온 상승이 곤충의 분포와 생태에 미치는 영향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종의 발견. 극한 환경에 적응한 새로운 곤충종을 발견하고 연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태계 보전을 위한 노력. 곤충의 서식지를 보호하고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론. 노르웨이 겨울 눈밭에서 나타난 벌레들은 단순한 자연현상을 넘어 기후변화와 생태계 변화라는 심각한 문제를 시사합니다. 이러한 현상을 통해 우리는 자연과 인간의 상호작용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